자, 국내 최대 블록체인 투자사 해시드가 예, 투자해서 유명한 이제 기업, 유, 유명한 이제 토큰이죠. 하이. 하이. 공짜로 하루에 이 점 오 개씩 받을 수 있어요. 비영리 금융 서비스, 금융은 필요하지만 은행은 사라질 것이다. 일단 무료로 받는 거는 다 받아놓는 게 좋아요. 나- 이게 나중에 삼 년 뒤에 뭐 십만 원이 될 수도 있고, 그죠? 이 아래 사이트 올려드릴게요. 사이트 올려드리면 밑에 텔레그램 텔레 이 사이트 들어와서 텔레그램 드- 들어가면 자동 연결되거든요. 자동 봇이랑 연결되면은 이제 받을 수 있어요. 연결되고 이제 연락처 입력하라 하면 내 연락처를 입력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디 아이디 입력하라고 하면은 내 닉네임 아이디 아무거나 연- 열- 아무거나 누르면은 이제 연동이 돼요. 연동이 되면 이제 claim daily reward 누르면 하루하루 매일 이 점 오 개씩 받을 수 있죠. 음. 매일 눌러서 이제 이 점 오 개씩 그냥 무료로 받으면 돼요. 이게 뭐 지금은 뭐 소액일지라도 나중에 한 십 년 뒤에는 이게 거대하게 이제 불어날 수도 있다. 아무도 모르는 거죠.